반갑습니다. 배동수 사진보정연구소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업그레이드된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5년 10월 27일 날 포토샵 라이트룸 클래식 업그레이드가 되어지는데, 포토샵은 지금 버전이 27이고 베타 버전은 27.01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아직까지 안 넘어가는, 지금 27.01이 남아있는 이 부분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앞에서 공부했던 이제 harmonize 해서 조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이 아직까지 안정화가 안 돼서 정식 버전으로 못 넘어가고 있는 부분이고, 나머지 이제 부분들은 정식 버전 다 넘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토샵에서는 특별하게 어떤 부분들이 업그레이드 된 부분보다는 인공지능으로 처리를 해놨던 부분들을 안정화시키는 단계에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 쪽에서는 지금 크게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크게 네 가지 부분인데, 지금 이제 설명하고 있는 이제 지원 컬링하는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먼지 제거가 앞에서는 그 수동으로 얼룩 시각화 이래서 수동으로 했던 부분들이 자동으로 먼지를 제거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 쇼를 비디오 내에 보내는 부분들이 full HD까지만 나갔는데 지금 이제 4K까지 내 보낼 수 있는 게 변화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동 스택에서 전번에 이제 시간, 아직 그 부분 남아 있습니다. 시간 단위로 해서 우리가 1분 안에 찍은 사진 이렇게 전체 모을 수 있는 자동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유사한 사진끼리 모으는 기능이 이제 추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라이트룸 클래식 지원 컬링하는 이 부분은 이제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수많은 사진 중에서 최상의 사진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기능이 되어지는데, 지원 컬링의 주요 기능 및 특징에서는 지원 컬링은 특히 인물 사진이나 대량의 사진을 정리할 때 유용하며 라이브러리 모드의 컬렉션 또는 폴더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다음 기준들을 기반으로 선택을 하겠다, 거부를 하겠다 이런 데 도움을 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사진 선택의 기준에서는 AI가 사진의 품질을 분석해서 선택할 사진을 제안하는 기준인데, 이 부분의 기준점은 슬라이드를 조절해서 그러한 강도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부분들 사진을 점수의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사진을 시각적으로 컴퓨터에서 띄워놔두고 어느 것이 더 좋으냐 이렇게 선택하기는 어려운 부분들인데, 숫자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점수로 보여주니까 사진을 선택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풍경 사진이라기보다는 인물 사진에서 피사체의 어떤 초점이 잘 맞느냐, 눈의 초점, 우리가 이제 사진에서 인물 사진 눈의 초점이 가장 중요하니까 눈의 초점이 맞느냐, 그리고 눈을 감았느냐 떴느냐, 이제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진을 이제 거부하는 기준은, 내가 이 사진을 선택하지 않겠다 거부하는 기준은 AI가 자동으로 거부할 사진, 제외할 사진을 제한하는 기준이 되는데, 이제 문서 및 영수증 해놓은 부분들은 이제 조금 사진으로 찍었지만 우리가 뭐 글자가 나온다든지 영수증이 나오든지 사진이 아닌 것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잘못 찍혔다든지, 그 다음에 노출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서 우리가 이제 선택할 때 선택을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이런 부분도 요약해 보면 지원 컬링은 AI를 활용해서 사진의 초점, 노출 내용 등을 분석해서 사용자가 수천 장의 사진을 검토하고 수고를 들고 최적의 사진을 선별하는 과정을 가속화하는 그런 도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이 부분은 이제 라이브러리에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얼리 액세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얼리 액세스 하는 이 부분의 이야기는 한번 먼저 살펴본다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부분들이 27일 이렇게 해줬는데 이제 피드백을 받아서 어떤 그 안정화를 시키는 단계입니다. 우리 베타 버전하고 거의 비슷한 개념인데 얼리 액세스는 사전에 미리 한번 확인해 본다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피사체에 초점이 맞느냐, 눈의 초점이 맞느냐. 그래서 여기 이제 바를 가지고 내가 어떤 기준을 미리 이제 설정을 해 놓는 겁니다. 60 이상이 되면은 합격이고 60 아래 되는 것 같으면 불합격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눈뜨기도 인물의 눈이 없는 사이 이제 뒤를 돌아서 있으면 눈이 없으니까 이런 부분들 일단 거부를 시킵니다. 알 수 없음. 눈을 떴는지 감았는지 모르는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거부하는 부분들은 뭐냐면은 문서 및 영수증이다, 잘못 찍혔다, 노출 문제가 있다, 자, 이런 부분들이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어떤 전체적인 부분에서 내가 선택을 하는 부분들이 129개가 되어지고, 이제 거부하는 게 이제 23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선택을 클릭하면은 선택할 사진을 보여주고, 거부하면은 거부할 사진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구분해서 나중에 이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별점을 주든 안 그러면은 우리가 깃발을 주든 그거는 사용하기가 편할도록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이렇게 숫자적으로 점수를 보여주니까 어떤 사진을 이제 세 개를 찍었을 때 점수가 높은 쪽으로 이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정상적인 부분의 사진을 보게 되면은, 자, 이 사진에서 보면은 이게 이제 열릴 가능성이 있으면 칸에 이건 눈이 떠 있다는 이야기고, 이제 열릴 가능성이 없다 그러면 눈이 까만 상태입니다. 그러면 피사체의 초점이 맞는 점수가 83점이고 눈 초점이 맞는 점수가 100점이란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점수가 183점이니까 똑같은 사진이 측정이 되었을 때 어떤 그 점수가 높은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잘못 찍힌 사진을 보게 되면 점수 몇 점인지 보겠습니다. 자, 이런 사진들 경우에 이제 흐릿한 사진이 초점이 맞지 않으니까 26점, 그 다음에 눈 초점이 맞지 않은 31점, 눈은 떠 있다. 근데 이게 잘못 찍혔다. 허리, 상태가 이제 흐립니다. 이렇게 이제 사진을 잘 찍힌 사진인지 잘못 찍힌 사진인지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 피사체의 초점이나 눈 초점을 주는 거에 따라서 어떤 기준이 이제 달라지는데, 여기서 총 사진이 현재 그 152장인데, 여기 선택된 사진이 선택하면은 이제 정확하게 초점이 맞고 내가 원하는 기준으로 선발한 부분들이 이 부분이고, 거부된 부분들, 그럼 거부된 부분들을 보면은 이렇게 눈뜨기가 눈을 떴는지 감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건 이제 거부를 시킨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진들 눈을, 이건 다칠 가능성이 있음. 즉 이 부분은 그 눈을 못 띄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눈을 감은 사진을 이렇게 찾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 찍히게 되어 있는 흐린 사진이나 그 다음에 이런 어떤 흐린 사진들, 그 다음에 눈이 감은 사진들, 그 뒷모습으로 찍힌 사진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피사체 초점이 맞지 않다라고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 눈은 이제 뒤돌았으니까 눈은 볼 수가 없고, 점수가 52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맞으면은 눈 초점은 100점이고, 그 다음에 피사체 초점 맞는 거는 98점.
그런데 이게 이제 눈뜨기를 눈을 지금 구분할 수 없으니까 이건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눈으로 확인해 보고 좋으면은 일단 이제 이런 사진들에서 거부된 사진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구분했냐면은 별점으로 이제 구분을 하던, 안 그러면 여기에서 그 색상 레이블을 하던, 깃발로 하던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제가 그 기본 강좌에서 많이 강조했던 부분들이 이 별점 관리입니다. 그러면 이 사진을 내가 버리겠다 그러면은 일단 전체적으로 별점을 1을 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1점을 주고 일단은 살펴보면서 이 중에서 내가 사용하겠다 그러면, 뒷모습 사용하겠다 그러면 다시 별점을 3을 준다든지, 요거는 이제 관리 기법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능에서 가장 그 확실한 부분들이 뭐냐면은 버릴 사진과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할 사진을 두 개를 나누어 준다는 이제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잘못 찍힌 사진, 잘 찍힌 사진 등등 이런 부분들을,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피사체를 세워두고 우리가 잘 찍기 위해서 보통 보면 석 장씩 이렇게 찍습니다. 석 장 중에서 어느 게 더 좋은가를 보는 부분들은 점수를 가지고 확인을 하면 되고, 점수가 비슷하면 아무렇게나 선택해도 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업데이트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 지원 라이트룸 클래식의 라이브러리에서 전체적으로 지원 컬링 하는 이 부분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어졌고, 그 다음에 다음 강좌에서 제가 그 합성하는 기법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많이 좀 바뀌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뀌어진 부분들을 토대로 해서 인공지능으로 선택하고 합성하는 과정은 다음 강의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